아, 식사하고 또 바로 운동하러 나오셨나 봐요.
음.
걸음걸이 보면은 정말, 예.
우와.
뛰신다.
보통 얼마큼 운동하세요?
그냥 보통 1시간.
1시간?
와, 1시간을 뛰신다고요? 와, 이게.
야, 대단하시다, 진짜.
우리 집 앞이 이래.
예.
동네 좋네. 아, 진짜 상쾌하네. 아, 집에 가만히 있으면은 이게 살이 찌고 여러 가지로 소화기도 문제가 있고, 그냥 건강이 악화가 되는데 이렇게 뛰어야 됩니다.
아니, 이게 웬만한 50대도 1시간을 저렇게 물 가볍게 뛰시지만 저렇게 뛰기가 쉽지 않거든요.
한 시간 못 뛰어요. 한 시간 못 뛰어요.
예.
한 시간 동안 빠른 걸음으로 해도 못 해요, 사실은.
야, 해도 쉽지 않은데 혈당 관리를 잘 하시니까 당뇨 27년 차신데도 이렇게 건강하신가 봐요.
예. 와, 저 쉽지 않은데.
식후 30분 후에 운동을 하면 근육이 몸속 포도당 흡수를 더 잘해서 더 많이 소비하기 때문에 그만큼 혈당 조절이 더 잘 될 수 있거든요. 지금처럼 식후 운동을 가볍게 하셨으면 합니다.
오, 야, 와, 선생님 체력 좋으시다.
음.
어,
또
오, 팔굽혀펴기.
운동하셔.
뛴 상태에서?
우와.
오,
자세가 너무 좋으시다.
와.
코어도 좋으시다.
근력이 엄청 좋으시네. 진짜 코어가 진짜 좋으시다.
네. 출렁이지 않고 딱 저렇게 하시잖아요.
내가 저기서 저렇게 해가지고 늘렸어. 이거 푸시업 숫자를
아.
네.
저기서 50번 넘어 60번까지 해봤어.
와, 대단하시다.
이야.
20번 하니까 지쳤다.
아, 생활 하나하나가 다 관리시네요, 정말. 와.